근데 이 사데교회라고 하는 이 교회가 이렇게 실상은 죽은 교회라고 하는 책망을 받았는데 이 죽은 교회를 예수님은 회복시키기 위한 방안을 하는데 오늘 3절에 이렇게 말씀. 그러므로 네가 어떻게 받았으며 어떻게 들었는지 생각하고 생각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생각하는 것이 중요해요. 아까 생각에 대해 말씀드렸잖아요. 우리에게 풍파가 다가오는 건 이 풍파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풍파를 대하는 내 생각이 중요한 거예요. 이 생각을 지배하는 것이 뭐냐면 성령인 거예요. 사람이 똑같이 신앙생활하는데 어떤 사람은 이 어려움을 닥쳐도 이 어려움 속에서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적극적으로 생각하고 믿음으로 생각하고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생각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생각하고 고난과 환난 중에 하나님의 영광을 주신 것 생각하는, 이렇게 생각하게 하는 것은 돈도 아니고 배움도 아니고 잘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성령인 거예요. 그래서 성령이 충만해야 오늘 우리 생각을 하나님의 거룩한 생각으로 맞춰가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받았었고, 오늘 그러잖아요. 3절에 이렇게 책망을 받는데 내가 어떻게 받았으며 어떻게 들었는지 생각하고 그랬어요. 그래서 어떻게 받았고 어떻게 들었는지 생각하는 것은 무슨 말씀은 언제 어떻게 은혜 받았는지를 생각하라는 거예요. 이 사데교회가 어떻게 사도들로부터 이 말씀을, 복음의 말씀을 들었는지, 어떻게 은혜를 받았는지를 생각하라는 거예요. 아까도 말씀드렸죠. 우리가 어렵고 힘들 때는 무엇을 생각하라고 그랬어요? 어렵고 힘든 것을 생각하는 사람은 거기에 빠져들어가요. 어렵고 힘들 때일수록 전에 베푸셨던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해야 돼요. 어떤 사람은 상처를 받잖아요. 상처. 제가 캐나다에서, 아니, 미국에서 목회하는데 그분은 참 권사님은 독특하게 생각해요. 이 속회를 보면 있잖아요. 속회 예배를 드리면 이렇게 어떤 젊은 분이 속회를 보는데 속회 성경책에다 안경을 벗어놨어요. 그랬더니 호통을 치는 거예요. 아니, 어떻게 성경책에다 안경을 벗어놓냐고. 이 성경책은 하나님의 말씀인데 이렇게 안경을 벗어놓냐고 막 안경 치우라고. 아, 조용히 얘기할 것이지. 사람들 몇 사람 있는데 안경 벗어놨다고? 저 이렇게 안경 벗어놓은 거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에다 안경을. 근데 그 권사님 성경책을 보니까 볼펜이 들어갔더라고. 성경책 보니까 볼펜이 있어. 아니, 이 성경책에는 안경 벗어놓으면 안 되는데 성경책에 볼펜 들어가는 건 괜찮아요? 참 이게 희한한 생각 갖고 있는 거예요. 아니, 안경을 벗어놓나, 볼펜 넣나, 여기 책갈피를, 예? 저도 책갈피를 넣는데 책갈피를 넣나, 또 벗어놓는 건 똑같지. 여기다 벗어놓는다고 하나님의 말씀이 훼방됩니까? 훼손됩니까? 말씀이 달아나는 겁니까? 물론 성경책을 소중히 여기라고 하는 그런 의미는 있어요. 그런데 안경 벗어났다고 해서 잘못이라고, 이거 뭐 거룩함이 없다고, 이거, 예? 믿음이 없다고 그렇게 책망하고 혼내는, 이것도 생각이 좋은 생각이 아니에요.
자기는 여기다 책갈피 넣고, 예? 볼펜도, 저도 이렇게 볼펜 넣잖아요. 이렇게. 볼펜 넣고 그러는데. 근데 생각이라고 하는 거예요. 사람이 참 희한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려움이 있을 때에 어려움을 생각하고 자꾸 거기에 빠지면은 그 어려움이 풍파가 자꾸 우리를 집어서 이렇게 흡입해가요. 그러니까 지금 4대 교회가 지금 살았다고 하는 이름이 있으나 실상은 죽었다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은혜 받았는지를 생각하라는 거예요. 언제 어떻게 은혜를 받았는지 지금은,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 여러분 힘들면은 어떻게 되냐면은, 아유 나 힘드니까 못해, 피곤하니까 지쳐서, 나 몸 아프니까 못해, 의사가 하지 말라고 그랬어, 의사가 교회 가지 말라고 그랬어, 의사가 푹 쉬라고 그랬어, 나 몸 아프니까, 나 바쁘니까, 친구 다 쉬라고. 그럴 때 그런 걸 생각하는 사람은 맨날 땅 짚고 헤엄쳐. 이런 때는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면요, 몸 아파도 피곤해도 지쳐도 문제 있어도 바빠도 우리는 할 수 있어요. 이 어려움을 이겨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4대 교회가 첫 번째로 해야 될 것은 받은 은혜를 생각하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받은 은혜를 생각하면요, 내가 지금 몸이 지치고 피곤해도 내가 전에 이렇게 힘들 때 하나님 앞에 나가 기도했더니, 하나님 앞에 이렇게 찬송했더니 책임지셨다 그러면 다른 박질에서 나올 수 있지 뭐. 왜 못해요? 교회는 그렇게 해야 교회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 깨어 기도하라는 거예요. 회개하라는 거예요. 회개라고 하는 것은 우리 기독교 역사가 굉장히 중요해요. 회개는 뭡니까? 하나님 나 잘못했습니다. 아이고 잘못했네. 우리 기독교인들이 회개를 잘못 생각하는 경우가 많아요. 반성하는 것을 회개로 생각해요. 반성은 아이고 내가 집사님이 그 소리 하지 말 건데 괜히 그 소리 했네. 이건 반성이에요. 반성 갖고는 하나님의 용서가 임하지 않아요. 요즘 새벽기도 때 말씀드리지만은 하나님의 이 유다 백성들이 돌아오려면 내게로 돌아오라. 내가 용서한다. 용서한다. 누구를 용서해요? 돌아오는 사람을 용서하는 거예요. 돌아오지 않으면 하나님은, 그러니까 거짓 선지자들은 뭐라고 가르칩니까? 하나님이 평강강의 성도 여러분에게 말합니다. 하나님은 우리 선민이기 때문에 절대로 우리 민족을 멸망시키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다 용서해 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비록 잘못했고 하나님이 우리를 치셨으나 우리를 다 싸매 주시고 우리가 잘못된 길로 걸어가지만 하나님은 다 이 백성들을 품어주실 것입니다. 그러면 백성들이 아멘 아멘. 근데 예레미야, 이사야, 아모스 같은 선지자는 여러분들이여 그런 말에 속지 마십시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진정으로 회개하고 돌아와야 하나님이 용서하십니다. 우리가 두 손을 들고 하나님 앞에 자복하고 우리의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께 통곡하고 용서를 구해야 하나님이 용서하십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우리의 죄를 다 씻어주실 것입니다. 거기에는 아무 소리 안 해요. 우리는 어디에 아멘 해야 될까요?
후자에 아멘을 해야지. 후자에. 회개하고 반성은 달라요. 반성은 아이고 내가 잘못했네. 내가 왜 내 와이프에게 그런 소리를 했을까? 내가 꾹 참을걸. 이거는 반성이에요. 회개는 뭐냐? 내가 잘못했으면 하나님 앞에, 첫째는 하나님 앞에 내가 이런 말을 했고 이런 생각을 했고 이런 마음을 품었고 이렇게 행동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고 은혜를 떨어뜨리고 믿음의 본을 보이지 못하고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고 때로는 내가 교만하고 오만 방자했습니다. 하나님 나의 잘못입니다. 내가 씻을 길 없지만 주님이 흘리신 십자가의 뜨거운 보혈로 나의 죄와 허물을 씻어주시옵소서. 이게 첫 번째고, 두 번째는 뭐냐? 내가 잘못했으면 권사님에게 찾아, 권사님 내가 잘못했어요. 말을 실수했어요. 권사님 나를 용서해 주세요. 내가 다음부터는 정말 조심해서 권사님 욕 비판 안 할게요. 용서해 주세요. 용서해 주실래요? 안 해주세요? 이게 회개예요. 이게 회개예요. 근데 기독교인들이 잘못 생각하기는 뭐냐면은 하나님한테만 반성하고 이게 회개인 줄 알아요. 그래서 용서가 안 돼요. 하나님 앞에 반성한 것은 가지고 용서 못 받아요. 그래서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했어요? 누구에게 잘못한 것이 있으면 제물을 여기다가 제단 앞에 갖다 놓고 가서 용서하고 화해하고 와서 이 제물을 하나님 앞에 드리라고 그랬죠. 누구든지 너희가 잘못한 것을 용서해 준 것 같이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신다고 그랬죠. 이게 진정으로 회개한 거예요. 그래서 사데 교회에 사도 요한을 통해서 이 교회가 다시 회복될 수 있는 길은 하나님의 은혜 받은 것을 생각하고, 두 번째는 회개하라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회개하지 않으면 내가 도적같이 임할 거다 하는 것이 오늘 세 번째로 주시는 말씀입니다. 회개하지 않으면 도적같이 임한다. 여러분, 도적같이 임한다는 게 뭘까요? 그런데 성경은 이런 말씀들이 참 많아요. 도적같이 임한다. 예수님은 마태복음, 그래서 도적같이 임하니까 뭐라고 하냐, 도적같이 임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돼요? 깨어 있어야죠. 깨어 있으라는 거예요. 오늘 또 그렇게 말씀하잖아요. 깨어라고. 깨어라고. 그 마태복음 24장 42절 말씀을 예수님 깨어라고 그랬어요. 누가복음 21장 36절 말씀을 보면 항상 기도하며 깨어 있으라고 그랬어요. 마태복음 26장 41절 말씀을 예수님께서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고 그랬어요. 사도 바울도 고린도전서 16장 13절 말씀을 보면은 깨어 믿음에 서서 남자답게 강건하라고 그랬어요. 깨어서 믿음에 굳게 서서 남자답게 강건하라. 사도 바울도 고린도전서 16장 13절에 깨어 있으라고 그랬어요. 예수님의 수제자였던 베드로도 베드로전서 5장 8절에 근신하라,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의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삼킬 자를 찾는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베드로도 예수님도 사도 바울도 깨어있으라고 그랬어요. 만약에 깨어있지 않으면은 밤에 도적같이 임한다고 그랬어요. 밤에 도적같이. 밤에 도적같이 임한다고 하는 건 뭐냐면 이 예수님이 여기서 또 사도 바울이 이렇게 표현하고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실 때는 옛날에 지금도 마찬가지지만요. 도적은 대부분 요즘은 도적들이 지혜가 있어갖고 낮에도 오죠. 빈 집만 딱 털어갖고 오는데요. 근데 이 말씀을 할 때는 이 사데라고 하는 성이 높은 산성에 있는데요. 밑에는 평원지대고. 근데 이 사데라고 하는 성이 멸망을 당할 때에 함락되어지는데 그 함락이 밤에 도적같이 침략군들이 와서 사데를 이렇게 함락시킨 그것을 연상시켜서 오늘 도적같이 임한다. 그러니까 도적같이 임하는 것의 결과가 뭐냐면 함락이다 이거예요. 깨어있지 아니한 사람, 깨어있지 아니한 성도, 깨어있지 아니한 교회의 결과는 뭐냐면 함락이다. 함락. 함락이 뭐예요? 함락이. 함락. 한국말 함락이라고 하는 것은 예? 뭐요? 예? 내려앉는 거. 함락이라고 하는 것은 아예 모조리 그냥 싹쓸이 뭐 삼킴받는 거예요. 그럼 오늘 우리가 깨어있지 않으면, 신앙이 깨어있지 않으면 사탄 마귀가 꽉 집어 삼키는 거예요. 지금도 보니까 깨어있지 않는 사람이 있으라고 그래요. 딱 봐야 되는데 그냥 우리가 정신적으로 깨어있어야지. 마귀가 우리를 사자고 덤벼들어서 마귀가 오면 이 마귀 물러가라 하고 물리쳐야 되는데 들어오려면 들어와. 그러면 마귀한테 함락당하는 거예요. 예수 믿을 바에야 왜 그렇게 믿어? 처음 마귀를 물리칠 때면 그냥 물러가라 하고 물리치고 그렇게 예수 믿어야 되지. 신앙이 깨어있지 않으면요 함락당해요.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이 사데 교회가 있다고 말씀 나오지만은 이 교회가 왜 이렇게 죽은 교회라고 들으냐면요, 이유가 있어요. 이 교회는 지난주에 말씀드린 것처럼 정치적으로 박해와 핍박을 받지 않았어요. 로마 황제를 섬기라고 하는 박해가 없었어요. 경제적으로 부유한 교회였어요. 문화가 있고 음악이 있고 철학이 있는 그 지역에서 교회가, 물론 아데미우스 신전이 하나 있었지만, 그러나 정치, 경제, 어떤 종교로부터 탄압이 없어요. 교회가 그러니까 안일해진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에 사탄 마귀가 가져다주는 첫 번째 우리를 무너뜨리는 방법은 뭐냐면 안일함입니다. 자꾸 편해지려고 하는 거예요. 신앙생활 어떻게 하면 편하게 할까? 어떻게 하면 편하게, 요즘 그러니까 편하게 하려고 신앙생활 하니까 너무 편하게. 우리 교회는 그런 분들이 많지 않아서 좋아요.
예? 어떻게 해서든지 저녁에도 나와서 주무시고 기도하려고 그러고, 멀리서도 나와서 저녁에 기도하고, 떼약 볕에서 나와서도 기도하려고 그러고, 막, 예? 토요일날 같은 우리 교회도 오늘 낮에 보니까 제가 쫙 살펴봤어요. 얼마나 바쁜지 몰라. 막 그냥 점심 식사하자마자 이것도 해야지, 뭐 이것도 해야지, 저것도 해야지, 이것도 끝나자마자 또 이것도 땡겨야지, 막, 예? 그냥 돌아갈 빈틈이 없어. 빈틈이 아주 그냥. 주일날만이 아니라 오늘 우리 생활이 깨어 있어야 돼요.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시는 음성도 깨어있는 사람이 들을 수 있어요. 우리가 깨어있어야 됩니다. 무엇보다도 우리 교회가 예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기도가 깨어나기를 바랍니다. 저는 우리 교회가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은 첫 번째, 기도 외에는 대안이 없다고 믿어요. 아니, 목사님 맨날 그 소리, 맨날 맨날 그 소리 들으면 좋다, 안 좋다? 좋아요, 안 좋아요? 여러분 장사 잘하십시오. 여러분 비즈니스 잘하십시오. 여러분 돈 많이 버십시오. 여러분 출세해야 됩니다. 그런 소리도 중요하지만은 우리가 깨어 기도하자는 말이 더 중요한 거예요. 다 행복하게 사는데, 다 우리 가정들이 다 행복한데 여러분 행복합시다. 그건 별로 감동이 안 돼. 행복하지 아니한 가정들이 있을 때 여러분 우리는 행복해야 됩니다. 행복하기 위해서 인내해야 됩니다. 행복하기 위해서 우리는 절제해야 됩니다. 이런 말씀이 은혜가 되는 거지. 우리 교회 성도들 100가정, 100가정이 다 행복하다. 그런데 행복한데도 목사가 여러분이 행복해야 됩니다. 그 말이 여러분 은혜가 되겠어요? 마찬가지 이게 무슨 말씀이냐면은 기도해야 할 사람이 기도해야 되고 하나님 앞에 나와 부르짖어야 할 사람이 부르짖어야 하는데 안 하니까 제가 기도하라고 외치는 거예요. 우리 교회가 30명 기도, 중보기도 용사를 세워나갈 때 내가 안 들어가도 된다 생각하지 말고 여러분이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제가 요즘 세봐요. 몇 명인가 이렇게. 몇 명 정도 됐겠어요? 제가 한 몇 달 전에 한 8분 아니면 7분 된다고 그랬어요. 생각나요, 안 나요? 왜 권사님만 생각나요? 제가 분명히 몇 달 전에 우리 교회, 아니 제가 우리 교회 중보기도 용사 30명을 세는데 제가 기도하면서 생각을 해도 생각해도 7분 아니면 8분이라고. 요즘은 몇 분 정도 될까요? 이 얘기 안 해줘요. 30명에 들어와야 돼요. 그래야 우리 교회가 역사가 일어나요. 역사. 깨어 있어야 됩니다. 자, 그래서 깨어나라고 하죠. 제가 지금 빨리 말씀을 드렸는데, 사도 바울도 데살로니가전서 5장 2절에서 주의 밤에 도적같이 임한다고 그랬고, 자, 그런데 아무튼 도적같이 임하는데 잠자는 사람들의 신앙의 결과는 뭐냐? 함락이다, 함락. 이 사데라고 하는 성이 함락된 것처럼 함락이다. 그런데 이런 사데 교회에도 그 옷을 더럽히지 아니한 자 몇 명이 내게 있어 흰 옷을 입고 나와 함께 다니리니 그들은 합당한 자라 그랬어요. 이러한 사데 교회가 책망을 받고 있는데 흰 옷을 입고 다닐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어떤 사람이라고 그랬어요 지금? 4절에 이렇게 말씀하죠. 그러나 사데에 그 옷을 더럽히지 아니한 자. 여러분, 옷을 더럽히지 않았다는 거예요. 옷을 더럽히지 않았다고 하는 것은 두 가지를 의미가 있어요. 하나는 도덕적인 순결을 지킨 성도들이 있었다. 두 번째로는 이 교회가 정치적인 탄압은 없었어요. 로마 황제를 숭배라고 하는 그런 탄압은 없었어요. 탄압이 없으니까 교회가 너무 안일했다 이거예요. 안일에 빠지니까 교회가 이름만 내가 그렇지 믿음의 행위 갖고 성령의 역사 갖고 은혜를 사모하는 그런 간절함이 없어서 이 교회는 죽은 교회다 이렇게 쓰는데, 그러나 그 중에 오늘 4절 말씀 이렇게 하잖아요. 4절에 그 중에 옷을 더럽히지 아니한 자. 더럽히지 않았다고 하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냐면은 도덕적인 순결을 지킨 사람이 있었다. 두 번째로는 이교도, 그러니까 이 여기는 아데미우스 신전이 크게 있다 했는데 아데미우스 신전의 이 이교도의 타협에 빠지지 아니하는 끝까지 믿음의 지주를 지킨 사람이 있었다는 거예요. 이 사람들이 흰옷 입을 사람이고, 이 사람들이 이기는 자고, 이 사람들이 결국은 골인하는 사람들이에요. 여러분, 흰옷 입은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에요? 제가 지난번에 아까 왜 결혼식에 말씀드리냐면, 결혼식에 가면 신부가 검정색 드레스를 입어요, 노란색 드레스를 입어요? 네? 왜 하얀 거 입어요? 신부니까 하얀 거 입지. 그거는 유치원생들이 대답하는 거고, 신부니까 하얀색 입는다고 하는 것은 뭐냐? 나중에 엄지도 하얀 거 입을 거예요, 아마. 그렇죠? 하얀 거. 왜 하얀 거는 순결을 가리켜요. 하얀 거는 믿음의 승리를 가리켜요. 부활절 때는 이거 하얀색 하잖아요. 하얀색은 승리를, 믿음의 승리를 가리키는 거예요. 순결을 가리키는 거예요. 그래서 흰 옷을 입는다고 그러잖아요. 흰 옷을 입는다는 것은 세상과 타협하지 아니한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의를 가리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교회는 제가 이제 결론적으로 중요한 결론이 아니지 아니에요. 중요한 말씀드리는데, 사람들이 대부분의 성도들이 하나님 믿는다 그러고 이교도의 풍습에 쫓아가는데 그 중에서 진짜 믿음을 지키고 믿음의 지주를 지키는 사람들이 있었다 이거예요. 그들은 사람의 말에 귀를 기울이지 않은 사람이에요. 우리 아데미 신전 가도 괜찮아. 그리고 이쪽 와서 우리 하나님 믿으면 되지. 이런 말에 귀를 기울이지 않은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어떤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일어나냐면요. 여러분 10명이 정탐꾼 생각해 보세요. 12명. 10명이 다 뭐 사람들에게, 백성들에게 우리가 그 땅에 들어가면은 그 사람들에 비하면 메뚜기 같은 존재입니다. 거기는 정말로 좋은 땅이지만 우리는 거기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소리 높고 그 사람들은 키가 상태 같아서 우리 못 들어갑니다. 그런데 2명이 아닙니다. 물론 그렇지만은 그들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 그들은 우리의 밥입니다. 그러잖아요. 이 사람들이 흰옷 입은 사람들이에요. 흰옷 입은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냐? 사람의 말에 귀를 기울이지 않고 하나님 편에 섰던 사람이 흰옷 입은 사람이에요. 이 남은 사람들, 그 사람들이 흰옷 입고 나와 함께 할 거다. 승리의 면류관을 입게 받을 것이다 하는 거예요. 우리 교회도 가만히 보면요, 끝까지 믿음을 지킨 성도 여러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오늘 우리 영도중앙교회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거예요. 사람의 말에 귀를 기울이면요, 교회가 교회가 되질 않아요. 어떤 사람이 어떤 말을 내가 아무리 가까운 사람이 누구하고 가정의 와이프, 아내, 남편 다 똑같은 사람이네. 와이프, 아내, 남편 다 똑같은 사람이에요. 그런 사람이 여보, 여보 저쪽 하더라도 하나님 편에 서야 돼. 하나님 편에. 그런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런 사람들을 흰옷 입혀주시는 거예요. 여보, 하나님이 원하시는 편에 우리도 선택합시다. 하나님이 기뻐하는 길을 우리가 갑시다. 정말로 교회를 위해서 우리가 우리 자신을 복종시켜 나갑시다. 이렇게 믿음에 서고 말입니다. 사람의 말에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는 이 사람들이 사데교회에 있었다는 거예요. 그 사데교회에 있었기 때문에 오늘 4절에 그렇게 말씀하잖아요. 그 옷을 더럽히지 않는 사람. 어떤 사람? 사람의 말에 귀를 기울이지 않고 하나님 편에 선 사람. 여러분 신앙생활하면서 어떠한 상황과 형편에서든지 사람의 말에 귀를 기울일 것이 아니라 하나님 편에 서기를 즐겨하시기 바랍니다. 그런 사람을 하나님은 끝까지 지켜주시는 거예요. 그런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은 끝까지 역사가 일어나게 하시는 거예요. 자꾸 사람 말을 들으려고 하지 말아요. 어떤 때는 목사인 저도 사람 말을 할 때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 교회는 엊그저께 제가 금요일에 말씀드렸는데 우리 교회는 외울 게 참 많아요. 말을 하려고 그러면 우리가 어떤 말을 하냐면 네 가지 말을 생각해야 돼요. 어떤 말을 해야 되냐면 사랑의 말을 할 수 있어요. 사랑의 말. 두 번째로는 진실한 말을 할 수 있어요. 세 번째로는 은혜로운 말을 했어요. 네 번째 뭐가 남았어요? 자꾸 알려줘야 돼, 내가. 믿음의 말이에요, 믿음의 말. 사랑의 말, 진실한 말, 은혜로운 말, 믿음의 말. 우리의 언어 속에 내가 내 생각에 안 맞아도, 예를 들면 이거 신디를 사다 놨잖아요.
왜 저런 색을 샀을까? 나는 파란색을 좋아하는데 왜 검정색을? 박경재 집사님한테 그런 거 아니에요? 예? 마음에 안 들잖아요. 에이, 저 검정색 새카만 거 왜 교회에 새카만 거 들어가 마음에 안 드네. 그거는 은혜가 있다 없다. 그런 말 하면 안 돼요. 내 마음에 안 들어도, 아, 참 저거 참 헌물에 문 신앙 자기 돈 들여갖고 이거 150 얼마 들었는데, 예? 150 얼마 들었어요 이거. 본인이 이렇게 예를 들면 사서 이렇게 놓은 건 참 감사하고 예배를 위해서 이렇게 해놔서 고맙게 생각하고 그래야 되는데, 아이, 마음에 안 들어 이거. 잘못 샀다. 교회에서 성도들이 자꾸 이런 소리 하면요, 이게 은혜가 떨어져요 이거. 받은 바 은혜를 우리는 자꾸 은혜를 끼치는 말을 해야 돼요. 믿음의 말에 우리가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교회는 믿음의 말을 자꾸 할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우리 한 믿음으로 하면 됩니다. 믿음으로 기도하면 교회가 역사가 일어납니다. 자꾸 이렇게 믿음으로 축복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해야 돼요, 교회가. 아멘. 사데 교회에 책망을 받았지만은 옷이 더럽혀지지 아니한 그런 믿음의 사람이 있었다는 말씀이에요. 우리 영도중앙교회도 지금까지 교회를 지킨 여러분들은 대단한 분들이에요. 사람의 편에 서지 않고 하나님 편에 서기를 즐거워하는 여러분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래서 이 교회가 말이에요. 이렇게 흰옷 입은 사람들에게 5절에 뭐라고 말씀하냐면은 이기는 자는 이와 같이 흰옷을 입을 것이요 그랬어요. 그 이름을 생명책. 그러니까 이기는 자, 흰옷 입은 자, 생명책에 기록한 자 같다는 거예요? 틀리다는 거예요? 같은 거예요. 그 이기는 자, 흰옷 입은 자, 흰옷 입은 사람은 어떤 사람? 하나님의 말씀에 하나님 편에 서는 자. 이기는 자는 어떤 사람? 어떠한 사람의 말에도 넘어가지 아니하는 믿음에 당당한 사람. 그런 사람들에게 생명책에 기록하리라 그랬어요. 여러분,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받았는데 우리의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되어져야 돼요. 여러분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되어진 것을 확신하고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이 긴가민가하는 사람이 있어요. 긴가민가. 여러분, 생명책에 대한 성경의 말씀이 많아요. 출애굽 32장의 말씀을 보면 모세는 하나님이 이 사람들을 멸망시키지 마시고 내 이름을 하나님의 책에서 지워버리는 아니더라도 이 사람들을 멸망, 왜 광란에 춤을 추는 사람들을 하나님이 진멸하시겠다고 하니까 모세가 중보기도 하잖아요. 출애굽기 32장 32절이에요. 이 사람들을 진멸하지 말고 내 이름을 하나님의 책에서 지워버리는 아니더라도 용서해달라고. 이게 하나님의 책 있잖아요. 그러니까 모세도 하나님의 책에 대해서 얘기를 했죠.
그리고 시편 69편 28절 보면 다윗도 저희를 생명책에서 도말해달라고 그랬어요. 왜? 늘 괴롭히고 늘 문제를 일으키고 대적하는 사람 하나님, 저 사람들을 생명책에서 이름을 지워달라고 막 그랬어요. 그 생명책이 있기는 있어요. 그렇죠? 생명책이 있기는 있어요. 그것도 확신하지 못하고 살아가면 구원에 대한 확신이 없는 거예요. 오늘 예수 믿고 구원받은 사람들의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되어야 하나님 나라에 골인해서 들어갑니다. 예수는 믿었는데 지옥에 골인하면 불쌍한 자가 되죠. 다니엘서 12장 1절 말씀 보면 무릇 책에 기록된 모든 자가 구원을 얻을 것이라고 그랬고요. 예수님도 누가복음 10장 20절의 말씀을 보면 둘씩 둘씩 전도가 갔을 때 너희 이름이 네가 별이 떨어지고 귀신이 나가는 것으로 기뻐하지 말고 네 이름이 어디에? 하늘에 기록되어진 것으로 인하여 기뻐하라고 그랬어요. 그 우리의 이름이, 우리는 거듭났기 때문에 우리가 태어나면 어디에 이름이 기록되지? 우리 이름이? 동사무소에 기록되잖아요. 동사무소에. 그 우리가 중생에서 예수 믿어 구원받으면 우리 이름이 동사무소에 또 기록되어지는 게 아니라 어디에 기록되어져요? 생명책에 기록되어져요. 그래서 이기는 자는 흰옷을 입을 것이요 흰옷을 입은 자는 생명책에 기록되어지리라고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중생에서 예수 믿은 사람은 우리의 이름이 예수님도 말씀하신 생명책에. 그리고 사도 바울도 빌립보서 4장에 보면 저들의 이름이 생명책에 있다고 그랬어요. 저들을 대적 잘하라고, 나의 동역자들을 도우라, 그 이름들이 생명책에 있다고 빌립보서 4장 3절에 그랬어요. 그러니까 믿음을 끝까지 지키는 사람들. 그러니까 우리 교회는 4대 교회와 같은 교회가 되어서도 안 되지만은 그러나 끝까지 믿음을 지켜나가는 사람들. 바로 여러분들이 그러한 믿음의 승리자가 되셔서 흰옷을 입고, 흰옷이라고 하는 것은 잔치집에 들어가는 거예요. 예수님이 말씀하셨죠. 어느 잔치집에 들어갔는데 어떤 사람이 혼인잔치집에 들어갔는데 옷을 안 입었어. 그렇다고 발거벗은 게 아니에요. 그 예복을 입어야 되는데 예복을 안 입은 사람이 들어서 그래서 저 사람 내쫓으라고 그랬어요. 이 잔치집에는 다 예복을 입어야 되는데 그 예복이 뭐냐? 흰옷이. 흰옷은 뭡니까? 순결을 가리켜요. 믿음의 정조를 지키는 거예요. 하나님 편에 서서 믿음의 승리한 사람들이 입는 옷이 흰옷인 것입니다. 검정색 입었다, 회색 입었다, 파란색 입었다, 교회에 와서는 흰옷 입었다. 그러지 말라는 거예요. 예수 믿는 사람은 끝까지 무슨 옷? 무슨 옷? 우리 영도중앙교회는 무슨 옷? 그러니까 옛날 다미선교회 때 다 흰옷 입고 산꼭대기 올라간 거예요. 아, 제가 그때 경상도에서 목회하는데 말이에요. 진주지방에서. 와, 10월 28일 날 그 진주지방에 다미선교회 이거 이렇게 되는 분이 있었어요. 10월 28일 지나고 나니까 그분이 우리 교회에 와서 등록을 했어요.
진주 지역에서 이거였어요, 이거. 근데 그때 10월 28일 날 다 예수님 재림한다고 사람들이 막 그냥 보니까 진주지방 그때 보니까 제가 모르는데 흰옷 입고 어딘가 가서 저도 흰옷 입고 가볼까 하다가 그냥 안 가봤네, 그냥. 흰옷 입고 가본 사람들 올 때 보니까 다 똑같이 그냥, 예? 옷 갈아입었는지 아무 소용없대 보니까. 그 사람도 그래서 흰옷 입은 거예요. 우리가 이렇게 흰옷 입어서 흰옷이 아니라, 이거 흰옷 아니라 우리의 믿음을 끝까지 지키고, 여러분, 끝까지 믿음을 지킨다는 것은 어떤 환경과 상황과 여건과 내 기분과 내 감정과 어떤 무익 앞에서 끝까지 믿음을 지켜야 돼요. 여러분들이 우리 영도중앙교회 다니는 한 이 끝까지 믿음을 지켜야 흰옷 입은 이기는 자가 되고 주님과 함께 여기도 갔다가 저기도 갔다 주님과 함께 거니는 믿음의 승리자가 되어 살아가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